어, 야, 야, 야.
헤헤헤.
어,
마이볼.
마이볼.
준비, 준비.
준비해라, 그만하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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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있어, 있어.
아, 기다려, 좋아. 가, 가, 가.
아, 좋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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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준비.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우와! 때려! 때려!
노말! 야! 때려! 노말! 노말! 헤이, 됐어. 기다려. 아! 노말! 노말! 노말!
에이!
노말! 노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우 시끄러.
준비하자, 준비하자. 형 바로 바로 형 가자. 노말하다, 노말하다, 노말하다.
화이트 볼!
노말, 노말. 붙었다.
왜, 왜, 왜?
노말.
그렇지, 나이스. 봐.
준비, 준비! 뒤에서! 준비! 기다려, 때려!
바로 바로 바로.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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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형!
에이, 안 넘어, 안 넘어.
형!
가요, 바로.
찬다, 찬다. 멀어, 멀어, 멀어.
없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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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붙었다, 붙었다.
어, 야야야야. 없어. 나이스.
이거 천천히.
나이스 공진.
언더.
자리, 자리. 봐. 넘겨, 넘겨.
필요.
어. 나이스 볼.
멀어, 멀어.
어. 에이. 어.
그렇지. Nice, nice, nice. 좀더 미끄러운가 봐.
바람 본다.
준비, 준비.
아이, 씹어.
간다.
있어, 있어.
쳐.
필요.
아, 이것 때문에 내가 못 가지. 아, 내가 보자. 붙었다. 정말.
뒤로. 나이스 나이스. 넘었다.
으쌰, 기다려.
굿. 세우자, 세우자, 세우자.
어,